슛.
그냥 이상해, 이거.
솔직히 이거부터 좀 오바였어.
첫 단추가 이상했어.
악당을 깨부셨다.
아, 악당? 아, 페페 아웃사이드.
이것도 이상했어.
우와. 와. 그만 돌아라.
그물과 내가 하나가 되게.
가자, 그 자리.
이것도 이상해.
아, 왜?
이상해요.
골 장면이 다 이상하네.
뭐가 이상해? 아, 이거만 아니었어도 지금 연장전 갔는데. 저기요.
<laughs> 아니, 나 바로 탔는데 체어가 터치 그거 하더라니까?
저기요.
가슴 트래핑을 하더라니까?
<clears throat> 새우가 잘못했네. 핵
아, 큐디. 짜증나게 찼어.
제대로 들어간 게 이것뿐이네.
뭘 제대로 들어간 게 이것뿐이야.
실력으로 넣은 거.
인정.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아, 이것도 말도 안 돼.
버그 쓴다. 버그 쓰고 온다.
아, 우리 아까 하시아스는 바보야?
<laughs> J팀엔 근육 바보 있고 저희 팀엔 그냥 바보 있네.
아이, 맞았네.
와. 아, 근데 저 그물 밖에서 때렸다니까, 공을.
맞았네.
찌르면 뭐 어쩌자는 거야.
아,
어휴. 언제까지 돌아 저거 씨. 저기요. 저기요.
아, 이상해, 이거.
아, 페드로.
아이,
주드로. 쩔었고. 너도 그만 돌아. <laughs> 다 돌고 있어.
세리머니 통일됐네.
너무 화나잖아.
야, 우리 유효슛 4개인데 4골이야.
아, 진짜로?
아, 버그네, 버그.
잘했네.
뭘 버그야.
다
자,
베일을 못 보여주고 이상한 것만 진짜.
중거리로 넣었잖아.
룸나무 팀을 깨부셔보자. 우리 선량한 유저 둘이서.
그건 불가능해.
너가, 너가 제일
어, 선량한 유저 아니잖아.
선량의 반대말이 뭐죠? 불량.
불량.
불량, 너가 제일 불량 감자야.
<laughs> 너 갑자기 왜 인신공격해? <laughs> 너 왜 갑자기 내 얼굴 보고 불량 감자라고 해? 언제는 어? 잘생겼다고 하더니 어?
그랬어?
왜 갑자기 불량 감자라 그래? 어?
에이, 콩깍지 벗겨질 시기는 지났지.
어? 눈썹이 어? 진하다고 막 그랬으면서 왜 갑자기 <laughs> 불량 감자라 그래?
눈썹 진하면 짱구, 짱구는 불량 감자. 맞네.
인정, 인정, 인정.
죽어 이씨. 버그 쓴다. 화나서 안 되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 빨라, 빨라.
근바.
으, 뺏어.
이모스.
근바.
어이! <laughs> 진짜 바보냐, 저거? 사람이 넘어져 있는데 왜 글로 가서 또 넘어져?
아니, 왜 우리 파울이야? 이상하네.
인구는 항상 안 보이는 데서 파울하고 있어요.
똥보상 뭐야? 저거는 소윤이가 했다니까? 어, 머리 맞은 것 같은데?
어우, 어우.
169한테 줘.
알았어.
아,
<laughs>
왜? 아, 침투 없애야 되는데. 와,
아유, 우리 자네는 왜 따라잡혀?
이 <laughs> 베이 아닌데?
누구야, 저거? <laughs> 누구야, 저거?
페페페페페페페페.
누구야, 페페인가?
제가, 제가 왜 저기 있어?
몰라.
오, 몽크로스야.
오, 뭐야, 이거.
아웃 프론트. 아!
아,
오, 이게 뭐야.
아니, 발롱도르. 야, 왼발로 아웃 프론트 크로스로 올렸어.
저런 크로스 처음 봤네, 나는.
너 CA 눌렀어?
아니, 모르겠어. 어, 그럴 수도 있어.
마트디.
마트디.
마트?
마트디. 아, 수윤아, 이게 마트디야.
오.
안 들어갔잖아.
와, 169.
아유.
169. 오, 169.
아나.
169야, 이게. 이게 169지. 역시 선량한 사람들이 모이면 이렇게 운이 좋아져요.
커플 버그팀이네.
<laughs> 불버그팀.
아니, 169가 어떻게 코너킥에서 저런 골을 해.
이건 무슨 고건데? 바로, 바로, 바로.
맞아, 맞아.
음,
오,
아, 뭐해, 바보야.
알아서 해, 민구야.
오케이. 아, 진짜 끈질기게 따라붙네.
응.
오씨, 와, 근육 바보, 씨.
끈바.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아이고.
스탑했어.
아유, 우리 바보.
하드웨어 미치네.
앞에 누가 오든 일단 달려가네.
아,
우와.
업사지. 어?
이 무슨 업사야.
오호!
오, 짜네.
지네.
어, 많이 늘렸다.
와. 왜 엽사가 아니지?
그러게.
들어갔으니까.
우리 멍청한 어떤 누구가 안에 있었나 봐. <laughs> 이거 좀,
<laughs> 점점점.
이거 공도 떠 있었는데, 이거는. <laughs> 공도 떠 있었어. 발, 발리슛이었는데.
아니, 게임이야, 이게?
<laughs> 누가 발리슛을 저렇게 잘 차?
이게 게임이야?
이게 킹거리 슛이야. 이게 정정당당한 거지.
나는 팀에서 1대1로 힘들게 넣었는데. 어?
정정당당하게.
게임이야?
정정당당하게 넣었지. 어?
나도 할래.
와. 카.
<clears throat> 카시아스가 평범한 슛은 참 잘 막는데.
버그슛을 못 막어?
어, 어떻게 해야지?
아예 동비에라 없어. 어, 뭐야.
아, 이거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무서운 거 봤는데?
걸렸네.
수윤아, 라모스 버그 들켰잖아.
들켰네. 버럭 났네.
아, 진짜.
에이, 어쩐지.
라모스 버그 들통났어. 아,
아, 방금 라모스였어?
아이, 너무 티나잖아.
뭐 프로그래밍 잘못됐잖아. 아, 참.
해봐, 해봐.
어.
버그 들통났어.
<clears throat>
갑자기 3m 30으로 치솟는데? 제트기류 만난 거 마냥.
아니, 이거 뭐야? 꼬까까끼 뭐야?
이거 저장해서 꼬까까끼 올려.
아니, 꼬까까끼 수준이 아니라 이거 EA의 아니, <clears throat> 넥슨에 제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선수가 갑자기 공중부양해요.
아,
<laughs> 친구야, 뺏었는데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지성, 지성, 지성. 카드 안 받았으니까 용서해줘.
아, 아, 배 아파.
아, 얘 줄 것 같아서 미리 미리 넘어뜨려놨어.
알았어.
다양한 버그를 갖고 있구만.
<laughs> 수윤이 프로그램 뽀록났네. 라모스 프로그램 이거.
라모스 프로그램이 어딨어?
라모스 점프 이상하게 하잖아. 저거 만약에 공격 상황이었다고 생각해봐. 코너킥 올렸는데 3m 상공에서 찢어놔가지고.
아, 테스트 과정인데. 아, 들켜버렸네.
아, 마트디. 이것이 마트디야. 169.
<clears throat>
어, 이 자식아, 여유롭게.
슛!
아, 침투 없애야 돼. 머리 끄댕이 잡어.
죽이면 안 돼.
머리 끄댕이 잡어.
아니,
와, 이거, 씨. 이게 뭐야?
야, 뒤에서 엄청 잡았는데.
그러게. 이 패스가 잘 갔네.
와.
뭐해, 페페.
<laughs> 보여줘. 폭풍 드리블.
아, 심판 헷갈려. 우리 팀인 줄 알았잖아.
<clears throat>
그렇지.
내가 방향키를 잘못 눌렀나? 위에 주었는데.
와, 다행이다. 이 녀석아.
뭐야?
와, 버틴다. 오. <laughs> 직접 마무리까지.
오,
나이스.
아, 약했다.
여기가 아니야.
그렇지. 우와. 소윤이도 샀네. 내가 알려준 사이트에서 샀지?
아이, 뭘.
<laughs> 정품이네.
<laughs> 정품.
단돈 3만 원만 더 쓰면 피파를 재밌게 할 수 있어. 챌린저도 찍고.
허허.
어?
하필 살 돈이면 되네.
<laughs> 이적 시장 줄일 게 아니라 중거리 버그를 샀어야지.
<clears throat>
그렇지.
오, 전민구. 전민구.
은바.
아유, 씨.
그만 나대, 민구야.
오.
퇴장이잖아.
아, 지송. 지송.
아유, 전민구.
책임지고 한 골 넣을게. 오케이. 나이스 패스. 뜨거운 칼국수. <laughs> 진짜 빠르네, 쟤도. 우와.
<clears throat> 마르면 내가 다 공격 자원으로 쓰고 있으니까. 마르셀로도, 라모스도.
그렇지. 오, 걸리적거리기.
아.
레이모스! 레이모스!
아, 아까 이렇게 하니까 들어가던데.
어,
됐다. 아, 밀어.
아유, 아유, 아유.
밀어, 밀어.
<clears throat>
아, 아래로 차네.
네.
그렇지.
아, 침투 없애고. 내가 할게.
민구가 퇴장시킨 마르셀로 자리다.
<laughs> 걔는 공격수잖아.
떡배야, 아유.
그렇지. 역습! 오케이. 아, 오케이.
아유.
그렇지. 선량한 사람들의 승리.
마피아 승리잖아, 이거.
와.
음,
승리까지 한 걸음.
끝내지 마, 끝내지 마.
끝났다.
그렇지.
아.
이것이 정의는 승리한다야.
버그에 당했다.
음,
도그에 유효슛이 이길만 했네.
음.